자, 여기서는 조금 주목할 게 이 부분이겠네요. 이 부분. 어. 어떤 함수에 x를 넣거나 마이너스 x를 넣거나 똑같다. 이게 무슨 뜻인지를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얘부터. 어, 얘를 보면은 무한대로 가니까 여러분 딴 거 찾을 필요가 없고 얘가 몇 차식? 차수가 같은 사 차식. 그리고 최고 이 곱하기 x 사승분의 뭐뭐뭐 해가지고 이가 되려면은 여기가 사 엑스의 사승 어떻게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아니겠냐. 즉 에프엑스가 사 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않겠느냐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를 해석하는 겁니다. 사 차식일 때 잘 보세요. 우리가 그냥 사 차식이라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bx의 제곱 플러스 cx 더하기 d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정상인데, 알고 있는 학생들은 알겠지만 이게 어, y축 대칭을 의미합니다. x를 넣은 결과하고 마이너스 x를 넣은 결과가 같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사 차식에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느냐, 식의 모양에서 이를 넣거나 마이너스 이를 넣거나 똑같은 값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 여러분들 항들로 볼 때 말이에요. 어, x제곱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를 넣거나 마이너스 이를 넣거나 어때요? 똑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사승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이를 넣거나 마이너스 이를 넣거나 똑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근데 삼승이나 일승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이를 넣거나 마이너스 이를 넣거나 같은 결과가 나오나요? 아니죠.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바는 아, 이렇게 홀수 차수의 항들이 없다는 얘기구나, 이런 상태라는 걸 의미합니다. 아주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참고로, 참고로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에프엑스와 부호만 반대다 이렇게 나올 때도 있거든요. 어, 이런 조건이 나오면은 홀수 차수들만, 그러니까 삼승, 오승, 일승들만 남고 나머지 항들은 없다는 뜻이다. 아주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짝수 항들만 있어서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이런 상태구나. 여전히 어때요? 어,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미지수가 두 개니까 우리 조건만 찾으면 되죠. 그럼 여기서 조건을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쉽게 하는 방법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f' 있다고 겁먹지 말고 영분의 영이어야 되니까 f' 영이 영입니다. 찾아서 대입할 수도 있는데 이거 그냥 한 번 더 로피탈을 써주세요. 얘를 쓸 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일이고, 자, 도함수도 미분할 수 있습니다. 도함수도 미분하면 f prime prime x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 영을 넣으면 일입니다. 그래서 f prime prime 영이 아, 일이 아니고 마이너스 육이다.
그래서 이 조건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용하느냐? 어. 얘를 미분한 게 f prime x입니다. 그러면 십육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이 에이 엑스. 어, 여기에 영 넣으면, 어, 여기에 영 넣으면 영 맞네요. 그쵸? 어, 그 다음에 f prime prime x는 얘를 한 번 더 미분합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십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어, 여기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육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a를 찾아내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처리하면 되겠네요.